게임 시작한 지 2년 반 만에 각성 63레벨 처음 찍었습니다. 마음 먹었으면 진작 찍었겠지만 귀찮아서 미뤄오다 이제야 찍네요. 이번 주도 소크라테스 사진 진화 시도를 했습니다. 열받아서 사진 저주받은 소크라테스는 그냥 팔까하고 이진으로 판매 대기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호날두 실금크리 도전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지난주에 일진만 9번을 만들어서 이번에는 단단히 마음먹고 일요일과 월요일 이틀 동안 호날두 실금 진화만 했습니다. 월초라서 진째는 구하기 쉬웠습니다. 이틀 동안 실금 진화로 일진만 총 20번을 만들었습니다. 일진 10번에 한 번 정도는 크리가 터져야 하는데 이건 좀 심각하네요. 더 이상 진화 장사를 미룰 수 없어서 장사하면서 틈틈이 실금 진화를 해야겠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틀 동안 팔리지 않아 그냥 다시 데려와서 삼진 복구를 했습니다. 호날두는 금요일에 실금 크리를 성공했습니다. 이번 주 호날두만 26번째 실금 진화 성공이었고 이전까지 합산하면 호날두만 총 실금 진화 성공 36번째 만에 크리가 터졌습니다. 총 진화 시도 횟수는 1000번이 넘었고 진째만 3000장 이상을 썼습니다. 현재 팀 상황입니다. 아직도 진화할 선수가 수두룩하네요. 이번 주는 실수로 1400 FV를 날렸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크로니클 이벤트 메인 화면에서 무료 보상인 줄 알고 FV를 써버렸네요. 이번 주 진화장사는 저수익이지만 순환이 빠른 선수와 고수익이지만 순환이 느린 선수를 혼합해서 진행했습니다. 진화장사 순수익은 4503억입니다. 이어서 무과금 인증입니다. VIP 포인트 0입니다. 스타패스도 무료 스타패스만 이용했습니다. 보유 중인 FV는 모두 무료 재화입니다. 스타터민 레벨업 패키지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빠찡코는 무료 포인트만 이용했고 한 번에 100포인트를 얻어서 10포인트짜리 보상 10개를 깠습니다.